예, 안녕하세요. 우리 저희 아산 셀탑 육묘를 이렇게 방문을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 또 우리 아산이 농업 쪽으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. 저희 농장뿐만이 아니고 아산 농산물을 좀 많이 이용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지금 공사를 많이 하고 있는데 지금 무슨 공사를 하고 있나요?
이것은 그 지열난방 공사인데, 그 겨울에 그 땅속에 있는 온도를 이용해서 난방을 하려고 하는 공사입니다. 이 기계는 그 지열난방 기계로서 지하에 있는 땅속 깊이 있는 물을 관으로 통해서 땅속에 있는 온도를 이 히트펌프를 통과해 가지고 그 밖에 있는 탱크에 저장을 하는 기계입니다. 지금 이곳은 그 씨앗을 트레이에다 파종을 해가지고 이쪽 발아실로 들어갑니다. 발아실로 들어가서 싹을 틔운 후에 이쪽 그 하우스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접목을 할 수 있게끔 일주일가량 모를 키우는 곳이죠. 또 여기서 이제 일주일가량 모를 키우면은 저쪽 접목실로 이동을 해서 접목을 거칩니다. 그래서 접목을 한 후에는 그 활착을 하기 위해서 또 이동을 하게 되죠. 그곳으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발아실에서 싹을 틔운 후에 일로 옮겨줍니다. 옮겨가지고 열흘 정도를 여기에서 자라게 되죠. 자라게 되면은 이것을 접목실로 가져가서 접목을 하게 되는 겁니다. 접목실입니다. 아까 그 발아실에서 3일간 키운 묘종을 열흘 정도 키운 후에 이 접목실로 와서 대목과 접목을 하게 되는 것이죠.
이 여자가 아파서 가는 거요.
예, 이곳은 접목실에서 접목을 한 것을 이 활착실로 오게 됩니다. 활착실에 오게 되면은 햇볕을 당분간 보지 말아야 이 접목한 부분이 접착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차광을 해주고 습도와 온도를 정확히 맞춰주고 있습니다. 이곳은 오이묘종인데요. 파종을 해서 발아실로 들어간 후에 일주일간 키운 후에 접목실로 가서 이 장수 대목과 이 오이를 접목을 하는 것입니다. 접목을 한 후에 일주일간 활착실에서 접목 부분이 붙을 때까지 있다 이쪽 재배사로 옮겨져서 총 35일 정도 육묘 기간을 마친 후에 농가로 보급이 되겠습니다. 제가 학교 졸업을 하고 군에 갔다 와서 농사일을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점이 뭐냐면은 모든 식물은 묘농사가 밭농사인데 그 묘종 키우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7년 전에 이 육묘장을 지어가지고 영농법인으로 이렇게 설립을 하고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농가에서 편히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방법은 이런 전문 그 육묘장에서 묘를 길러다 키우는 것만이 우리 농가들한테 도움을 주는 거라 생각을 하고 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7년 전에 이 육묘장을 세울 당시에는 이 아산에는 육묘장이 한 곳도 없었습니다. 대형 육묘장이. 지금 인근 예산이나 공주나 천안이나 경기도 평택 쪽에는 다 이런 육묘장이 있어서 농가들한테 공급을 해서 농가에서는 좀 편한 농사를 이렇게 질 수가 있었는데, 아산에는 이런 육묘장이 없었기 때문에 7년 전에 제가 이렇게 육묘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제가 그 육묘 사업을 하면서 시에서도 많은 지원을 해 주었습니다. 일부를. 하지만은 시에서 이렇게 보조를 해주는 거 가지고는 터무니없는 그 공사 금액이기 때문에 1억 정도를 보조를 받고 6, 7억을 자비를 들여서 이렇게 육묘장을 개설을 했습니다.
꿈이 있다면 앞으로 어떤 일을 더 중점적으로 하고 싶은가요?
지금 제가 그 육묘 사업을 하고 있지만은 지금 배방에서 그 농업 경영인 회장을 맡고 있고 또 쌀 전업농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. 앞으로 우리 그 농민들에게 뭔가 힘이 될 수 있는 일이라면은 제 역량을 발휘해서 도움을 주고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